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확률 및 통계학 11장에 대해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1장에서는 이제 중회귀 분석이라고 해서 이제 multiple linear regression method 해서 이제 기존에는 이제 simple linear regression이어서 하나의 어떤 회귀 변수를 가지고 있는 값에 대한 어떤 추정을 하였지만 이제 multiple regression입니다. 다양한 회귀 변수들, 두 개 이상의 회귀 변수들이 존재할 시에 대한 이제 그 추정, 그리고 그 추정에 대한 뭐 적합성 검토를 어떻게 하는지를 이제 확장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한 가지 회귀 변수만이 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이제 변수들이 다양해졌기 때문에 그 다양한 변수들에 대한 어떤 그 추정치들이 적합한지 그런 것을 판단하는 것이고, 그걸 기존의 simple linear regression에 대한 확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존 방식과 거의 유사함을 이제 오늘 이번 장을 공부하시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고, 단순히 이제 추정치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이제 수학적 수식들이 약간은 이제 좀 확장된 개념에서 여러 개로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들만 캐치를 하셔서 어떤 전개를 하시거나 어떤 검증을 하실 때 이제 유념하시고 전개를 해주시면 이제 이해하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이 중회귀 분석은 역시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떤 데이터들을 가지고 그 데이터들의 어떤 경향성을 판단하는 그 어떤 하나의 어떤 직선 라인을 구한다든지, 아니면 이 데이터들의 경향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리고 영향을 주는 인자들이 여러 개가 있을 때는 이제 이 중회귀 분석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다양한 인자들, 즉 회귀 변수들을 적용시켜서 우리가 아, 이러한 회귀 변수는 어떠한 영향력을 가지고 이 경향성을 표현하고, 그리고 이 경향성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또 다양한 변수들이 이제 참여를 하면서 이 경향성을 표현하는구나 라는 것 또한 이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경향성을 대표하기 위해 적절한 어떤 함수의 형태로서 하나의 변수가 아닌 여러 개의 변수를 갖는 형태를 이제 의미한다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중회귀 모형에 대한 간단한 개념적인 설명과 이해, 그리고 중회귀 모형에 대한 추론, 그리고 이제 중회귀 모형의 적합성, 실제로 이 모형이 적합한지 아닌지를 또 판단하는 과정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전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적절한 어떤 변수들에 대한 선택 방법. 이제 중회귀 모형에서는 여러분들 변수가 하나 혹은 이제 두 개 이상으로서 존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그 경향성을 표현할 수 있는 변수로서 뭐 어떤 적절한 변수 선택법이 있는지 좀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중회귀 모형, multiple linear regression model로서 지금까지 회귀 변수가, 그렇죠? 회귀 변수로서 하나만이 이제 이 어떤 데이터의 경향성을 표현하는 데 필요했었다면, 그리고 이제 그 데이터의 경향성을 잘 표현했었다면, 이제 하나뿐인 단순 선형 회귀 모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회귀 분석의 실제 응용에서는 실제로 어떤 데이터의 경향이 무조건 하나만이 영향을 미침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건 아니겠죠. 그렇죠. 여러분들 실제로 어떤 키가 크는 요인에, 그리고 이제 몸무게, 즉 몸무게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는 뭐 한 가지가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여러 가지 요인이 있듯이, 또 몸무게의 증감 변화를 이제 경향성을 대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인자들을 가지고 어떤 인자는 이러한 변화율을 가지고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어떤 인자는 이러한 변화율을 가지고 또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고, 그런 어떤 적절한 이제 회귀 변수들을 설정하게 되면 그 회귀 변수들이 어떠한 영향력을 가지고 이 데이터의 경향성을 표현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해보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회귀 변수 실제 응용에서는 하나의 회귀 변수만으로는 반응 변수의 변화를 설명하기에는 충분하지 못한 경우가 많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의 회귀 변수보다는 여러 개의 회귀 변수를, 자, 여러 개의 회귀 변수를 이용하여 반응 변수의 변화를 설명하는 것이, 그렇죠. 반응 변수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보셨듯이 어떤 y 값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예를 들었던 몸무게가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몸무게의 변화를 적절히 설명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영향력을 주는 인자들을 실제로 사용해서 이제 어떤 그 반응성을 이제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이제 효과적인 경우가 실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시스템에서는 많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회귀 변수를 두 개 이상으로 확장한 것으로 기본적인 개념과 분석 방법은 이제 단순, 지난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정리했던 단순 회귀 모형과 동일하며, 그리고 이제 K개의 이제 중회귀 모형의 일반적인 형태는 아래와 같다는 거죠. 당연히 여러분들 회귀 변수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제 베타 제로는 여러분들 그 y 절편값으로 항상 존재를 하고 0인 경우가 이제 항상 또 있겠죠. 그리고 이제 x1부터 x2 해서 xk까지 k개의 회귀 변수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 반응 변수의 어떤 확률적 특성을 대변해주는 이제 입실론, 에러, 잔차, 에러 텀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각의 베타 제로에서 베타 k까지는 회귀 계수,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정의했던 것처럼 이제 베타 제로는 여러분들 x1, x2에서 xk까지가 전부 다 0일 때의 입실론은 여러분들 에러 텀으로서 평균값을 0으로 갖고 있다고 했고, 그리고 각각의 어떤 반응 변수의 값들은 실제로 에러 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확률 분포에서의 그 평균치를 의미한다. 그랬죠, 여러분들. 각자 독립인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모두 0일 때의 그 평균값이고, 베타 제로는 그 y절편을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베타 i는 각각의 이제 계수들이죠, 여러분들. 그 회귀 변수에 대한 계수들. 그래서 i번째 회귀 변수 xi가 이제 변할 때 y의 평균 변화량, 기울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울기 자체가 여러분들 변화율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이제 오차항 입실론은 단순 회귀 모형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평균은 0이고 분산은 시그마 제곱의 임의의 확률 분포로 일단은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수학적으로 분석을 하고 어떤 검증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잔차 error term 자체는 이제 Gaussian distribution, normal distribution으로 정의를 하고 이제 진행을 해야 하겠죠. 그리고 이제 어떤 회귀 변수에 대해 고차항을 갖는 경우에도, 자, 여러분들 고차항이라고 한다면 뭐 제곱 term 뭐 이런 것이 이제 들어가는 경우에도 이제 선형성만 보장이 되면 아래와 같은 중회귀 모형에 포함이 된다는 거죠. 일단 회귀 변수가 여러분들 어떤 고차항의 term을 갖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선형, linear form으로 표현만 되면, 자, 잘 나가다가 갑자기 x1에 이제 제곱 term이 들어갔죠. 이게 제곱 term이 들어가더라도 얘는 제곱이지만 어차피 상수값과 곱하기가 되면서 다 더해지게 되겠죠. 제곱은 사실 이 수식에서 어떤 큰 영향력을 미치지 않고 단순히 제곱의 형태로 이 회귀 변수가 제곱이 돼서 제곱이 된 값이 이 반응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그 정도를 잘 표현하겠더라 하면 그냥 제곱 term을 쓰게 되는 거죠. 처음에 이제 가정을 해서 들어가면서. 그리고 이제 요 또 x2의 제곱 term, 그리고 또 x1과 x2가 곱해지는 어떤 회귀 변수가 적용이 되더라도 어차피 linear하게 선형적으로 베타 1, 2와 그리고 베타 1, 2는 그냥 여러분들 coefficient 계수값을 그냥 이렇게 정의한 거고요. 요거랑 두 개 곱해져서 그냥 싹 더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선형적인 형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중회귀 모형으로 간주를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어차피 선형적인 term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제 위와 같은 이 식의 형태의 회귀 모형을 보통 이제 다항 회귀 모형, polynomial의 형태로 표현이 됐다. 그래서 다항 회귀 모형, polynomial regression model이라고 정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x1의 제곱, 여기서 사용됐던 이 term을 이제 x3로 새롭게 정의할 수 있고, x2의 제곱을 x4로 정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x1과 x2의 곱, 회귀 변수 1과 2의 곱으로 표현된 이 term을 x5로 새롭게 정의를 해서 다시 표현을 하면, 그리고 이제 베타 1, 1 그리고 베타 2, 2 이런 것들도 새롭게 계수로 이제 다 정의를 하면 이렇게 그냥 이제 중회귀 모형의 일반적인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 error term을 포함하는. 자, 그래서 실제로 이런 식으로 중회귀 모형으로서 polynomial regression model로서도 이제 또 충분히 적용 가능하다라는 것과 이와 같이 회귀 변수들이 비선형적으로 결합되더라도, 비선형, nonlinear term으로 결합이 되더라도 회귀 변수들이 선형, 그냥 회귀 변수들이 선형적으로만 결합만 되어 있으면, 그 형태만 갖추고 있으면 선형 회귀 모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회귀계수에 대한 선형인 모델을 선형 회귀 모형, linear regression model이라고 지난 시간에도 정리했고요. 우리가 다루는 대부분의 회귀 모형은 이제 선형 회귀 모형이므로 보통 선형을 그냥 생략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선형적인 것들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단순 회귀 모형 혹은 중회귀 모형, 선형차를 빼고 해도 충분히 그걸로 인지를 해서 진행을 해도 무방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회귀계수의 최소 제곱 추정, 이제 multiple linear regression에서 자, 여러분들 이제 이 식의 중회귀 모형에 대해 최소 제곱 추정법을 이용하여 회귀 계수들을 이제 베타 1부터 베타 0부터 베타 K까지 있는 것들을 이제 추정해 나가야 되죠. 그러면 이제 실험 혹은 조사를 통해서 이제 표와 같이 이제 n개의 관측치가 얻어졌다고 해봅시다. n개의 관측치가 1에서부터 n까지 쭉 저희가 이제 반응 변수로에 해당되는 그 관측치, 계측치를 다 받아왔어요. 그때 이제 중회귀 분석 표현, 반응 변수가 y 1부터 n까지, 그 다음에 회귀 변수들이 이제 쫙 있죠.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시스템에 대해서 이 반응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K개의 반응 변수, 회귀 변수가 영향을 미칠 거야. 근데 각각의 그 영향도를 미치는 정도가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럼 그거를 이 multiple linear regression 모델을 이용해서 중회귀 모형을 이용해서 분석해보자 해서 설정을 했더니 이제 이렇게 K개의 회귀 변수들이 정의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 뭐 이 반응 변수가 몸무게라고 한다면 실제로 뭐 몸무게에 영향을 주는 뭐 하루에 뭐 식사량, 그리고 칼로리, 그리고 뭐 식사 횟수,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그 사람의 어떤 운동량, 뭐 굉장히 다양한 요소가 있을 텐데 그것을 정의해 놓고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그 수치들의 변화에 따라서 이 반응 변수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렇게 데이터로 쭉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각 관측치 i는 1부터 n은 이제 뭐 이제 1.1의 식을 만족해야 된다 하고 이제 앞서 정의됐던 그 수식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